하나금융지주는 이 주 전 긴 목걸이가 생기면서 음봉 망치형이 생겼다가 그 다음 육 점 일사 퍼센트 상승하면서 강한 상승 장악형이 생겼습니다. 이는 주봉에서 본 것이고 일봉에서 보면은 V자 상승하는 것이 보이죠. 이러면서 단기적인 상승의 조건은 갖추어졌다라고 볼 수 있고, 일목균형표에서도 기준선, 전환선을 주가가 차오르면서 매수의 시기로 판단이 되었습니다. 볼린저 밴드에서는 하한선 닫고 오르고 드디어 중간선을 뚫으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는 거죠. 이격률에서는 현재 백으로 아직 약간의 상승은 남아있는 상태이고, 심리선에서는 칠십오 이상에서 하락 반전하는 경우 매도를 하는 건데 아직 육십이으로 약간의 매수 룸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씨씨아이에서는 사십팔 점 사육으로 지금 적정 상승 구간에 왔다고 볼 수 있고, 매도는 백을 돌파했다가 다시 하락 반전할 때 매도해야 하는데 지금은 아직 여유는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누가 매수하고 있냐 보니 기관이 계속적으로 매수를 했었다. 알에스아이에서는 사십칠 점 칠삼으로 오십에서 매수 검토해야 되는데 지금이 매수 시점은 거의 왔다. 에이디엑스에서는 골든 크로스가 일어나 있고, 디엠아이에서는 up 디엔아이가 down 디아이를 상향 돌파했습니다. 즉 매수 신호는 이미 왔었네요. 거래량 지표 오비브이에서는 지금 거래량 올라가고 있다는 게 보이고, 결론적으로는 지금은 매수하기에 초반에서 중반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 그래서 지금 완벽한 매수 시점이냐 라고 봤을 때는 단기적으로는 매수가 유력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주봉으로는 여전히 하락 추세에 있기 때문에, 또한 엠에이씨디에서 신호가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번 사놓고 푹 본다, 이건 아닌 것 같고, 현재 초반에 상승에 매수를 해서 일정 과열 신호가 왔을 때 매도하는 단기 투자 방법으로 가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